자, 17장이 이제 우리가 이 경매와 협상이라는 부분들인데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생소한 이런 문제일 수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 부분 또한 아까 우리가 말했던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어떤 이 거래관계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라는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시장에서 딱 정해져 있는 가격에 물건을 사는 그런 행위만 있는 게 아니고 때로는 그 값어치가 얼마 되는지는 몰라. 근데 그런 경우에서 거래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그 다음에 단순하게 가격만이 문제가 아니고 여러 가지 예를 들어 거래 조건들이 다른 매우 중요한 부분들이 따라올 때 그걸 그냥 단순하게 가격 하나만 가지고 할 수 없을 때 그런 경우에 협상을 많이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 문제에 있어 가지고는 사실은 지금 오늘날에 있어 가지고 특히 ICT 혁명 때문에 이 경매라고 하는 부분들이 훨씬 더 과거에보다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는 점 말했고요. 그 다음에 협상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사실은 협상 아닌 게 없다 할 정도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 가지고 판매자와 구매자가 같이 만나는 이런 일들이 협상이라는 장에서 이루어집니다. 특히 요즘에 와가지고 그런 이 거래관계에 있어가지고 갈등이 많을 때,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의 관계에서 갈등이 많을 때 협상이라는 툴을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 사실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는 이미 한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떻게 본다면 이 협상에 있어가지고 코즈 정리 이야기를 했을 텐데, 이 코즈라고 하는 교수가 이 정리를 했는데 그게 사실은 오늘날의 법경제학이나 제도 만드는데 굉장히 뒷받침이 되는 부분들입니다. 우리가 외부 효과가 있고 공공재 문제가 있을 때 다 정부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환경오염을 일으킨 기업은 환경오염으로 피해받은 사람한테 보상하는 바로 그 협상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코즈의 이야기인데, 바로 이 부분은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정부 개입을 불필요하게 만든다고 하는 게 코즈의 굉장히 어떤 위대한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경매 문제부터 한번 이게 보자 그런다면 아마 경매에 있어 가지고 우리가 공개 경매를 놓고 봤을 때 크게 보면 두 가지 방식이 있다고 그랬어요. 밑에서부터 가격이 점점 올라가는 방식, 이걸 영국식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 최고 가격부터 내려가는 게 네덜란드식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이때 가격이 위에서 내려가는 거, 밑에서 올라간다 그런다면 최종적으로 그러면 이때 이 가격이 서로 달라지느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경우에 있어가지고는 경매 방식에 상관없이 이 기대 수입은 동일하다고 하는 이론을 우리가 끌어냅니다. 왜 그러냐 그런다면 사람들이 어떤 지불의사 가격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나는 이 물건을 100만 원에 사겠다란다면 이 100만 원을 놓고 여기서 예를 들어 500만 원부터 내려왔을 때 100만 원을 기다리는 거. 그 다음 밑에서 올라왔을 때 자기가 100만 원이면 사겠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이게 있다 그런다면 자기가 예를 들어 가지고 100만 원을 지불할 의사가 있는데 80만 원에 사면 20만 원의 소비자 잉여를 얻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바로 이 경매의 부분들이고, 사실 여러분들도 이 경매 같은 데 있어 가지고 관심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점점 앞으로 아마 이런 시대가 갈 겁니다. 특히 아까 우리가 이 제품 차별화 그랬고 다 브랜드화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그런 시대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협상에 있어가지고 가장 골자는 뭐냐란다면, 협상이라고 하는 게 결국 어떤 이 재화 부분에서 단순하게 가격만 가지고 설명이 안 되고 가격 이외에 다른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다고 포괄적으로 거래 조건이라고 놓자고요. 이 거래 조건에 있어가지고 판매자는 자기한테 유리하게 가려고 할 것이고, 그다음에 구매자는 자기한테 유리하게 갈 텐데, 판매자는 점점 이 거래 조건을 낮추고 그다음에 구매자는 점점 올려가지고 어느 점에서 합의에 도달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합의에 도달하는 데 있어가지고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이 점이냐, 이 점이냐, 이 점이냐. 어느 점이 다 가능한데 그거를 결정하는 부분은 바로 협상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협상력이 높은 사람이 거래 조건을 유리하게 가져간다는 이 부분들이 바로 협상의 어떤 핵심 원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사회경제학 이 부분인데, 아마 우리가 18장 제일 마지막 이 부분인데 매우 중요한 이 부분들입니다. 특히 아까 우리가 말했던 예를 들어 가지고 사람의 어떤 미래에 대한 할인 위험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들어가지고 정보의 비대칭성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이 경매와 협상 이런 문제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결국은 이 우리가 인간이 경제 활동을 하면서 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경제학에 있어 가지고 사회경제학이라는 영역은 뭐냐라면 결국은 우리의 어떤 이 판단, 이런 의식, 선호 이런 부분들이 사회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를 한번 살펴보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어떤 일에 봉착하냐 한다라면 친구 따라 강남 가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갑자기 무슨 아이돌이 하게 되면 사람들이 다 같이 막 구매를 한다든지, 사실 자기랑 아무 관련 없는데도 불구하고 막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뭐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있으면 유명한 사람 따라간다든지 이런 일들을 어떻게 볼 거냐 부분들인데, 실제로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나는 그 물건 사니까 해피한 거예요. 그래서 산 겁니다. 그건 선호죠. 근데 이 선호의 어떤 형성 과정을 봤더니 자기가 어떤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어떻게 사람들과 동화하느냐, 사회에 대한 문제. 그 다음 두 번째는 또 그런 데 대한 정보를 어떻게 접근을 받고 있느냐는 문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교환이 아니고 교화입니다. 사람들한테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듣고, 아, 이게 옳은 거야, 저게 잘못된 거야, 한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선호가 형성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선호라고 하는 부분에서 가장 어떻게 본다면 이 사회 차원에서 봤을 때, 예를 들어 사람들은 자기가 내가 옳고 그름, 선과 악 이런 부분에 대한 개념들을 가지고 있고, 그 개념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사회생활을 하는데 그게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바로 공정성에 대한 문제로 보는 거죠. 악은 공정하지 못해. 이런 부분들. 근데 사실은 이 공정성에 대한 인식이라고 하는 게 그럼 그대로 거래활동에 반영이 되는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왜? 내가 예를 들어 저건 옳지 못해. 저기에 대해서 분명히 벌을 줘야 돼.
분명히 여기에 대한 뭔가 예를 들어 가지고 핸디캡을 줘야 돼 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대해 가지고는 반드시 비용이 수반되는 거죠. 때로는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포기할 수 있어야지 공정성을 담보를 하는데, 과연 그런 어떤 자기가 생각하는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그거를 희생할 가치가 있느냐는 별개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각 나라에 또는 각 지역에 따라서 많은 차이들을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런 말 들어가지고 사회적 자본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이 사회적 자본 중에 대표적인 게 신뢰라고 하는 부분들이죠. 그러니까 이 신뢰라고 하는 부분은 살아있는, 신뢰가 살아있는 경우는 옳은 일을 하는 데는 보상을 받고 나쁜 일을 하는 데는 처벌을 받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신뢰라고 하는 부분들이 확립해내는 과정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이러한 이 사람들의 이게 선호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 사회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봐야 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 한다면 동료효과 같은 거. 아마 여러분들 이 클래스가 사실은 다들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그 부분 또한 뭐냐면 여러분들이 각자가 예를 들어 열심히 하기 때문에 전체 클래스가 열심히 하는 그 동료효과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 가지고 수업 분위기에 흐린다든지 이러면 다 수업에 흐트러지는 이런 부분들도 동료효과입니다. 그 다음 또 하나 부분에 있어 가지고 집단으로 어떤 사람들이 뭐 결정을 내리고 그걸 행할 때 나도 따라가는 거예요. 일종의 군집행위, 크라우드죠. 크라우드에 따라간다는 거고. 그 다음에 자기는 분명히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이 이게 맞아, 이게 좋아, 이런 정보를 막 퍼뜨리니까 그 정보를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정보 cascade. Cascade라고 하는 건 폭포. 폭포라고 하는 건 어떻게 떨어지냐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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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떨어지는 이런 걸 cascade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예를 들어 가지고 자기가 필요치 않은 부분도 사게 돼. 충동 소비라는 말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동료 따라서 물건을 산다든지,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물건이 예를 들어 가지고 사실은 과대 광고인데도 불구하고, 그다음 과장 광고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그걸 무시하고 그냥 그대로 따라가는 거. 이런 정보 cascade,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면 이런 부분들은 또 수요를 올리는. 그러니까 때로는 예를 들어 가지고 굉장히 이상한 부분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때로는 지난번에 우리 가상화폐 문제에 대해서도 왜 가상화폐가 한국에서 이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느냐 부분에 설명 부분 중 하나가 동료효과, 이런 부분들, 정보 cascade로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